안녕하십니까. 저는 PFA 한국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일산 LivingWell 치과병원의 김현철입니다. 오늘은 2024년 제55차 PFA 일본 부회의 총회 및 학술 강연회에서 특강을 하게 돼서 발표하는데 그 내용을 가시는 한국 회원들을 위해서 미리 한국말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모두 일본말로 그곳에서는 강의하고 질문하기 때문에 이해하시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미리 이 영상을 제작해서 보내드립니다. 오늘 내용은 치과에서 할 수 있는 면역 보조요법은 어떤 것이 있는가? 난치성 치주질환, 난치성 안면 감염인 경우에 이런 경우 면역치료는 꼭 필요한 임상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들이 속해 있는 PFA 한국회의 피에르 포샤르는 18세기의 그의 나이 50세 때 Le Chirurgien Dentiste, 치과 객과의라는 치과 외과의라는 책을 출판하였습니다. 그 책을 통해서 자기가 모르는 다른 사람에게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학문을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죠. 그 당시에는 자신의 제자들에게만 이런 학문적 공유를 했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보면 지난 45년간 PFA 한국회 선배 선생님들께서도 이런 길을 걸어오셨구나 하고 확신하게 됩니다. 4년 전부터 저희 PFA 한국회는 기능의학을 치과 영역에 도입해서 기능치의학으로 공부하면서 환자에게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 책이 그 당시에 만들어졌던 Le Chirurgien Dentiste Dentiste라는 책입니다. 요 밑에 있는 말은 치아에 대한 모든 논문, 치아에 대한 개론 이런 식으로 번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면역 무엇일까요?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면역을 알고 계세요. 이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면역이라는 것은 비자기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의 몸을 방어하는 생체 방어 반응입니다. 우리가 기계적인 방어, 화학적인 방어가 있습니다만 그 외에 자연 면역과 획득 면역으로 나누어서 얘기를 합니다. 자연 면역에는 수지상세포, 대식세포, 호중구, NK세포, 최근에는 NKT세포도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보체도 자연 면역을 지키기 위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만일에 이곳에서 병이 고쳐진다면 정상이지 병이 되지 않겠죠. 근데 만일에 진행된다면 획득 면역으로 그 병원체를 제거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는데요. 그때는 성숙되어진 수지상세포, 또 T세포, B세포가 있고요. B세포는 항체를 만들고 T세포는 킬러 T세포와 helper T세포로 나누어져서 면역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 뒤의 과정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면역 중에서 특히 세균 감염에 대한 면역을 얘기할 것이기 때문에 바이러스나 암의 이야기는 빼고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세균이 몸에 침입하게 되면 이 세균은 defensin, lysozyme 같은 효소, 이것은 펩타이드인데요. 항균작용을 가지고 있죠. 또 보체작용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인 막 손상 기능으로 세 개가 모두 세균을 용해시킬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에서 평형이 유지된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이걸로 정상 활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병원체가 더 침입을 해서 문제가 된다 그러면 자연면역세포인 비만세포, 호중구, 대식세포, 수지상세포, NK세포가 면역 반응을 일으키게 되죠. 대개 보면 비만세포는 병원체가 들어오게 되면 히스타민이나 다른 염증성 mediator를 분비해서 초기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확장시키거나 투과성을 증가시켜서 다른 면역세포들이 더 이동해서 모이도록 하게 되니까 면역 반응이 높아지게 되죠. 호중구나 대식세포나 수지상세포는 탐식작용을, NK세포는 작용기전이 좀 달라요. 병원체를 인정해서 활성화되게 되면 여기서부터 가류성 물질로 perforin이나 granzyme이나 또는 Fas ligand라는 Fas ligand TRAIL을 분비해서 상대방을 공격해서 apoptosis, 사멸시키게 됩니다. 자멸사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반응이 잘 밸런스를 유지하게 되면 이 염증은 치유되게 됩니다. 그런데 밸런스가 얻어지지 않고 무너지게 되면 다음 과정인 획득 면역으로 가는데, 아까 보셨던 탐식세포 중에서 대식세포와 수지상세포는요, 모두가 항원을 인식해서 분석한 다음에 항원 정보를 제시하는 세포입니다. 그래서 이 두 세포는 항원 제시 세포라고 해요. macrophage보다는 수지상세포가 더 그 역할을 잘하는데, 대식세포는 대부분이 그곳에 있는 획득 면역 세포에 작용하는 기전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지상세포 같은 기능도 일부 있습니다. 이들이 자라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어디로 가냐면 근처에 있는 인접되어져 있는 임파절로 갑니다. 임파절에 들어가서 그 정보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게 되면 그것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체액성 면역 그리고 세포성 면역에 담당하게 되는데요. T세포, B세포 이야기를 드려야 됩니다. 조금 더 자세히.